안녕하세요. 미국과 국제사회 바로 알기 방송의 마이클 심입니다. 트럼프 대통령 내각의 그 임명자들이 언론 인터뷰를 할 때 보면 정말 감탄이 절로 나옵니다. 이 사회주의 운동원들이 언론인으로 위장해가지고 장악해버린 이 미국의 주류 언론들, 즉, 어, 이 엔와이티, 뉴욕타임즈, 워싱턴 포스트, 뭐 씨엔엔, 에이비씨, 씨비에스 방송 등 이런 이 쓰레기 언론들을 대하는, 어, 이 밴스 부통령이나 또 마르코 루비오 국무장관이나 아, 피트 헥세스 국방장관이나 정말 기가 막힙니다. 미 국무장관 마르코 루비오는 취임을 하자마자 일본, 호주, 인도의 외무장관과 워싱턴에서 소위 쿼드 회담을 갖고 중공을 어떻게 대해야 된다 하는 그러한 그 상의를 했는데, Rubio hosts Quad meeting with Japan, India and Australia directed against China. 자, 이것은 이게 이제 그 사회주의 신문이기 때문에 이런 그 directed라는 표현을 썼습니다. 아, 루비오 국무장관이 일본, 인도, 호주의 국무장관을 초청해서 소위 쿼드 미팅을 가지고 중공을 앞으로 어떤 식으로 어, 대해야 된다라고 지시를 했다. 이런 헤드라인인데 directed라는 표현을 썼죠. 자, 트럼프 대통령이 취임한 지 이제 일주일밖에 되질 않았습니다. 이 마르코 루비오 국무장관은 아, 취임 선서를 하고 업무에 들어간 지 이제 오 일밖에 되질 않았는데 에, 벌써 어마어마한 국무성의 에, 그 조치들이 취해지고 있습니다. 우선 마르코 루비오 국무장관이 첫 번째로 한 일이 무엇이냐? 에, 미국이 그동안에 전 세계에 엄청나게 많은 나라에 원조를 줍니다. 근데 이 미국이 주는 원조를 즉각 중단했어요. 앞으로 아무 조건 없이 백 퍼센트 모든 나라로 가는 원조를 즉시 중단하라 해서 지금 이미 중단이 됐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삼 개월 동안 한 나라 한 나라씩 그 원조의 내용을 보고 그 나라가 미국을 어떻게 대하는지 이거에 따라서 원조를 다시 재개하거나, 아, 재개하지 않고 영원히 끊어버리거나 아니면 원조 액수를 조정하거나 한다는 겁니다. 아, 특히 미국의 이민법, 그 다음에 미국에 수출하는 그 총 액수, 또 품목, 그 다음에 미국의 불법 체류자 숫자, 아, 그 국가에 이런 모든 것을 고려해서 아, 원조를 어, 재고하겠다라는 이러한 방침인데 이미 들어가서 원조는 끊어졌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 미국 여권을 발행하는 데 있어서 여러분들 성별은 남녀 두 개밖에 없습니다. 근데 남성은 male의 M이고 여성은 female의 F인데 M하고 F 이외에 X가 있어요. 미국 여권에. 이게 삼 년 전부터 어, 이렇게 X라고 돼 있는 성별이 그런 여권들이 발행이 됐습니다. 즉시 중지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여권도 그렇고 미국에 들어오는 비자, 딴 나라 사람들이 비자 신청하는데도 성별은 무조건 M하고 F, 여성 남성밖에 없는 것으로 즉시 실시했습니다. 이게 트럼프 대통령이 취임 연설에서 한 이야기예요. 옆에 바이든과 해리스 쓰레기들을 앉혀놓고. 자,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제가 이제 쭉 그 이 대통령, 트럼프 대통령의 그 행정명령을 쭉 이야기를 간단하게 한 열 개 정도를 했는데, 또 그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국무장관이 즉시 실시한 게 외국 유학생, 외국인 유학 비자를 가지고 어, 미국에 들어와서 어, 하마스라든가 이런 어, 그 테러 집단들을 어, 옹호하고 지지하는 시위에 참가한 아이들은 즉각 어, 그 추방 조치한다는 거예요. 학교에서 끌어내서 바로 추방. 그러니까 여기에 공부하러 왔으면은 열심히 공부하고 학위 받아서 가라는 거예요. 이상한 짓 하지 말고. 밴스 부통령이 에, 그 씨비에스의 Face the Nation이라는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유명한 프로그램인데 이 프로그램을 진행하는 여자 앵커가 이름이 마가렛 브레넌이라는 사람이에요. 아, 기자 그 회견을 한 그 내용이 너무너무나도 통쾌하고 멋있어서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를 시켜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노스캐롤라이나는 작년에 온 태풍으로 인해서 아직도 복구 작업이 안 되고 있죠. 방치를 했습니다. 이 바이든 쓰레기 정권이. 그리고 캘리포니아에 지금 산불이 몇 주째 타다가 이제 끝이 났는데 이것도 이 바이든이 뭐 아무런 그 조치를 취하지도 않고, 뭐 여기 개빈 뉴섬이라는 캘리포니아 주지사는 원래 그 정신이 완전히 그 빨간물로 꽉 들어차 있는 이상한 사회주의자인데 이렇게 에, 이런 일들을 벌려놓고 이제 트럼프 대통령은 들어온 지 일주일밖에 안 되는 대통령한테 이걸 어떻게 왜 복구를 안 하냐고 피마를 이용해서 빨리 에, 이거 피해를 복구해야 될 거 아니냐라고 이야기하니까 아, 이 밴스 부통령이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피마는 매우 그 어, 효율적이고 능률적이지 못한 그 연방 부서이다. 피마를 이용해서 어, 재해 복구를 하려면은 시간이 하세월이다. 몇 년 가도 아마 못할 거다. 그러니까 피마가 쓰는 돈의 삼분의 이나 절반만 그 주에다가 직접 어, 돈을만 주면은 아마 그 피해 복구가 엄청나게 빨라지고 효율적이고 경제적으로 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 앵커가 아니, FEMA가 그동안에 엄청나게 오랫동안 전문적으로 축적돼 있는 재해 복구의 그런 노하우가 있는데 그런 걸 무시하고 그냥 돈만 어떻게 아무것도 모르는 힘없고 별 그 이 규모가 적은 어, 피해 복구 어, 그런 기관을 가지고 있는 그 주에다가 그런 걸 맡기면 어떡하냐 하니까 밴스 부통령이 바로 이야기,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그 FEMA는 걔네들 쓰레기 집단이다 그거. 작년에 노스캐롤라이나에서 어, 그런 태풍 피해가 났는데도 돈은 빼가지고 불법 체류자들을 호텔에서 먹이고 입히고 전화 그 이 저 핸드폰 사주고 이런 혜택을 한 달에 뭐 어, 돈 천불 가까이 주고 보험 들어주고 이런 거예요. 건강보험. 그러니까 돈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밴스 부통령이 거침없이 이야기를 합니다. 그 FEMA 그 쓰레기 집단인데 거기는 아마 줄이거나 아니면 아예 부서를 지금 트럼프 대통령이 없애버리려고 생각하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말을 못해요, 이 기자가. 자, 그리고 기자가 또 묻습니다. 지금 물가가 엄청나게 비싸서 국민들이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 이 물가, 인플레이션을 어떻게 빨리 잡아야 될 거 아니냐, 언제 어떤 계획을 가지고 있냐라고 이렇게 묻습니다. 밴스 부통령이 웃으면서 멋있게 대답을 합니다. 고기든 우유든 생산지에서부터 소비자들이 사는 슈퍼마켓까지 오려면은 트럭으로 운송을 해와야 될 거 아니냐. 근데 이 유통 과정의 운송료가 많이 비싼 이유가 지금 어, 휘발유 값이나 이런 게 엄청나게 비싸다. 바이든이 멍청한 미국 국내 휘발유 생산 금지 정책을 함으로써 휘발유 값이 올라갔고 인플레이션이 됐는데 이제 트럼프 대통령이 이것을 풀어서 어, 생산을 많이 할 수 있도록 법을 풀어놓은 게 이제 며칠 안 된다. 그래서 이게 효과를 보려면은 어, 많은 사람들이 투자를 하고 어, 오일을 더 많이 뽑고 국내 생산 오일을 또 정유해서 이것이 주유소까지 오고 하려면은 어, 최대한대로 빨리 하려고 노력은 하겠지만 시간이 좀 걸릴 것이다. 그렇게 되면은 운송료만 싸지는 게 아니라 공장에 돌리는 그 전기세라든가 어, 제반 이 기초 산업의 모든 어, 원가가 싸지기 때문에 결국은 인플레이션도 잡히고 물가가 잡힐 것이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어, 바로바로 이제 대답을 명쾌하게 합니다. 그러니까 할 말이 없으니까 이게 바이든이 망가뜨려 놓은 건데 무슨 마치 트럼프가 어, 때문에 물가가 비싼 것처럼 이런 식으로 유도를 자꾸 하는 거예요. 이 시청자들을 이렇게 화나게 만들기 위해서. 근데 그런데 안 걸려들고 바로 어, 바이든의 멍청한 정권 때문에, 정치 때문에 이렇게 됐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그러니까 말을 또 돌려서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을 mass deportation이라고 해서 불법 체류자들을 어마어마하게 이렇게 쫓아내고 있는데, 우리 그 미국은 이민으로 지, 이루어진 나라인데 이렇게 많은 그 이민자들을 어, 대대적으로 추방하면 어떡하냐 그러니까 어, 이 밴스 부통령 명쾌하게 바로 대답합니다. 누가 우리나라가 이민으로 시작한 나라가 아니라고 내가 언제 그랬냐? 우리 이민으로 시작된 거 맞다. 근데 합법적으로 이민을 와야지 불법적으로 이 들어오는 애들을 쫓아내는 게 그게 왜 잘못됐냐? 우리는 어, 불법 체류자들, 불법 입국자들, 그 중에서도 죄의 질이 높아서 살인, 강도, 마약 밀수, 또 매춘, 어, 인신매매 이런 거를 하는 전문적으로 그 조직 그 갱단 이런 애들을 우선적으로 잡아내는 거고, 일반인들은 그건 나중에, 지금은 어, 그럴 계획은 없지만 나중에 결국은 불법으로 들어오는 사람들도 어, 아무런 죄가 없어도 그것도 불법이다. 그러니까 아, 그래도 아무 죄가 없는데 어떻게 에, 드러내냐. 대답이 명쾌합니다. 이 나라에 불법으로 들어온 자체가 벌써 죄를 저지르고 들어온 건데 그게 어떻게 무죄가 되냐. 그거는 니네 기레기들이 주장하는 이야기고 어, 민주당과 같이 그 선동하기 위해서 하는 이야기니까 그런 거는 통하지 않고 그런 말을 할 필요 없다. 딱 잘라버립니다. 그리고 이제 이번에 트럼프 대통령이 내린 행정명령 중에 그동안의 범죄자들, 용의자들을 체포하기 위해서 어, 여러 군데를 조사했지만 학교나 교회, 성당 이런 데는 어, 금기시하고 들어가지 않았는데 트럼프 대통령이 행정명령을 내렸죠. 성역은 없고 어디든지 들어가서 어, 데리고 나오고 체포할 수 있다 이렇게 했는데, 이거에 대해서 이제 이 또 시비를 겁니다. 학교는 어린아이들이 공부하는 데인데 그때 그런 장소에 경관들이 들어가 가지고 총을 가지고 들어가고 이러면은 어, 어떡하느냐. 그러니까 학교가 어린애들이 공부를 하는 데니까 당연히 총 가지고 경관이 들어가야지. 그러면 총칼 가지고 그 안에 들어가 있는 어, 강도라든가 이런 놈들이 그 학교 안에 어린애들을 해하고 있는 걸 그럼 바깥에서 보라고, 보고만 있으라는 말이냐. 당연히 어린애들이 있고 선생님들이 있으니까 빨리 경찰이 투입해서 그런 데서 잡아 나와야지. 학교에 들어가서 숨어버리면 거기는 못 잡는다고 하면은 그게 말이 되느냐. 그러니까 학교에 들어가가지고 애들 음, 살인사건이 일어나고 성추행이 일어나고 하는 거 아니냐. 당연히 성역은 있을 수 없다, 범죄에. 이렇게 얘기를 해버리니까 할 말이 없는 거죠. 그러니까 또 이런 질문을 해요. 교회나 성당 같은 곳은 성스러운 곳이고 신자들이 기도를 하고 하는 데인데, 그런데 경관들이 총 가지고 총찬 사람들이 들어가 가지고 다니고 이렇게 하는 거를 허가한다는 게 말이 되냐 하니까 밴스가 바로 그런 데니까 바로 총 가지고 들어가서 끌고 나와야지. 그러면은 성스럽고 어, 이렇게 조용히 기도할 수 있는 곳을 망가뜨리는 거 아니냐. 그러니까 성스럽게 조용히 기도하는 것을 보장하기 위해서 그 안으로 숨어 들어간 놈들을 우리가 바로 검거하고 나와야 되는데, 그런 데를 타부시하고 성역시 해가지고 안 들어가게 되면 범죄자들이 총 들고 그런 데로 숨어들어서 성당이고 교회고 이런 데에서 있으면서 거기에 성직자고 신도고 겁탈하고 위협하고 살인하고 하는 거 아니냐. 그러니까 빨리 들어가가지고 잡아 나와야 되는데 교회나 학교 같은 데를 성역화해서 경관들이 못 들어가고 공권력이 못 들어간다면 그게 말이 되냐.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은 어, 이 또 기자가 이렇게 해요. 그러면은 지금 부통령께서 이야기하는데 무슨 성당이라든가 카톨릭 신부나 이런 사람들이 에, 뭐 범죄자들을 뭐, 어, 그 숨겨주고 그랬다는 뜻이냐고 하니까 그거는 아니겠지만, 아, 솔직히 말해서 카톨릭 신부들이나 이런 사람들이 그 나쁜 놈들 검거하는데 그렇게 별로 도와주거나 이렇게 협조하지 않고 매우 비협조적이었던 거는 사실 아니냐. 아, 그러나 우린 뭐 그 사람들을 욕하는 게 아니라 그 안에 숨어있는, 어, 이 강력범들, 나쁜 놈들 끌고 나오겠다는 거다. 찍소리도 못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집단에는 곤란한 질문이라는 걸 골라서 계속 하는데 어떤 얘기를 또 하냐면 아프가니스탄이라든가 이런 데서 우리 미군을 도와서 같이 일했던 많은 난민들이 지금 오려고 하고 있는데 삼만 명이나 비자가 떨어지지 않아서 어, 이렇게 여기저기 다른 나라에서도 기다리고 멕시코에서도 기다리고 이거 빨리 해결해야 될 거 아니냐 그러는데 이제 밴스가 그렇습니다. 어, 해결 안 하는 게 아니고 그 사람들 신원조회가 다 되, 되지 않았다. 그러니까 이 기자가 아, 그 신원조회 다 끝났습니다. 그, 저, 벌써 신원조회가 끝났는데 이게 지금 이민이 그 프로세스가 되고 있지 않다라고 하니까 마치 무슨 어, 트럼프 대통령이 정권 잡은 지 몇십 년 된 것처럼 이제 일주일도 안 된, 그러니까 이, 예, 인터뷰할 때는 오 일도 안 됐을 때인데 불순분자들 이런 것을 색출해내기 위해서 시간이 걸리는 건 당연하다. 어, open border 해가지고 국경 열어제낀 결과가 뭐냐 이런 식으로 하니까 찍소리도 못해요. 그냥 말을 하다가 목소리가 이렇게 기어 들어가고 이럽니다. 그러니까 그동안에는 이 쓰레기 기레기들이 그 정치인들이나 이런 사람들한테 매우 곤란한 질문을 하고 이러면 정치인들이 변명 비슷하게 대답을 하고 이렇게 했는데 밴스 부통령부터 장차관으로 임명받은 이번에 이 내각의 국무위원들이나 이런 사람들이 트럼프 대통령을 그대로 벤치마킹을 해서 똑같이 대답을 합니다. 거침없이 그대로 쏴버려요, 기자들한테. 그 다음에 또 하나는 니네들은 쓰레기니까 니네들이 하는 이야기를 우리는 들을 필요가 없고 개무시한다라는 식으로 이렇게 인터뷰를 합니다. 근데 웃으면서 멋있게 해요. 그러니까 이 기자애들이 도저히 당해내지를 못하는 겁니다.
이게 사실은 좌파가 이런 식으로 지난 수십 년을 전 세계에서 우파들을 찍어 누르면서 어, 우위를 그 선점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뭐냐면 조금만 애국이나 보수 성향의 단어를 이야기하면 뭐 꼰대다, 틀딱이다 이렇게 하면서 한국에서 뭐 태극기 부대다, 한심하다 뭐 이런 식으로 몰아붙여 버린 거예요. 그리고 뭐 헤어스타일이나 의상을 좀 세련되게 입고 좌파들이 또 인물을 좀 따집니다. 그래서 인물이 번지르르한 애들을 앵커든 또 정치인이든 내놓고 뭐 세련되다 멋있다 지들끼리 칭찬하면서 조금 어, 애국적이고 보수적인 이런 사람들은 후지다, 뭐 요즘에 누가 그런 어, 헤어스타일 하냐, 요즘에 누가 그런 옷을 입냐 해가면서 면박을 주는 거예요. 괜히 이게 좌파들의 수법이었어요. 그 조국이 보세요. 한국에 머리 이상하게 해가지고 어, 흉내 내기는 참 저도 겸연쩍습니다만은 머리를 뭐 이렇게 해가지고 남기는 거 여자처럼 그런 식으로 하면서 그게 무슨 마치 세련된 것처럼 해서 어린애들한테 그런 걸 따라하게 하고 그게 쿨하고 멋있고 세련되다는 그런 그 이 사상을 불어넣은 거예요. 그게 작동을 한 겁니다. 그래서 어 근데 그게 거꾸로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트럼프 대통령이나 밴스 부통령 그 밑에 모든 장차관들이 거침없습니다. 그냥 기자를 쏴버리면서 기자는 너네들은 쓰레기야, 니들이 하는 얘기는 쓰레기인데 우리가 그걸 왜 들어야 되냐라는 그런 뉘앙스를 풍기면서 바로 인터뷰를 합니다. 그러니까 기자들이 요즘에 이 트럼프 대통령 내각에 있는 사람들한테 벌벌벌벌 기어요. 인터뷰할 때 자기네들이 얼굴이 완전히 그냥 이 똥이 된다는 거를 알면서 어, 인터뷰를 하는 거예요. 이제 트럼프 행정부가 문을 연 지 일주일밖에 되질 않았는데 요즘에 미국의 언론과 뉴스를 보면 정말로 살맛이 납니다. 자, 이 트럼프의 행정명령 본인이 그랬어요. 어, 자기 팔목이 부러질 때까지 계속 행정명령을 계속해서 쓰겠다고, 사인하겠다고. 자, 이 의지가 어마어마하죠. 그러니까 지금 거침이 없습니다. 그동안에 이 바이든 해리스 쓰레기 정권에서 미국만 망가뜨린 게 아니라 전 세계를 다 망가뜨렸어요. 엉뚱한 데다가 지원하고 지원해야 할 때는 안 하고. 그래서 어 지금 트럼프 대통령이 들어서면서 그동안에 전 세계를 어지럽혔던 이 그 쓰레기 언론, 예를 들면 뉴욕타임스, 워싱턴 포스트, 씨엔엔, 뭐 미국의 엔피알 뭐 이런 데도 다 마찬가지입니다. 피비에스까지 완전히 사회주의 운동원들이 언론인으로 위장해서 장악해버려서 이게 자기네들이 맞는 것처럼 이렇게 보도를 하니까 이걸 영어로 그대로 번역을 한국어로 해서 한국 언론이 이게 다 올바른 언론인 줄 알고 한국의 오천만이 속은 거예요.
자, 물론 마이클 심 티비를 오랫동안 시청하신 분들은 이제 그걸 다 알고 계셨습니다만은 그렇지 않은 분들이 많죠. 그래서 이런 그 제 영상을 많이 퍼날라 주시고, 어, 요즘에 에, 이런 생각도 들어요. 한국의 언론도 워낙 쓰레기 좌파이기 때문에 미국의 이런 언론들이 쓰레기 좌파인 줄 알면서 모른 척하고 그거를 정상적인 언론인 것처럼 하고 번역해서 한국에다가 뭐 뉴욕 타임즈에 의하면 뭐 씨엔엔에 의하면 이렇게 하면서 어, 그 보도를, 어, 그 사기를 치면서 보도를 한, 아, 그런 가능성도 배제할 수는 없습니다. 아무튼 이제는 많은 국민들이 깨어나고 있기 때문에 한국에서도 이 미국의 언론을 우리가 올바로 알 때 세상에 돌아가는 것을 우리가 제대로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이런 얘기를 해봤습니다. 감사합니다. 또 뵙겠습니다.